자, 누가 더 클까? 루트를 비교하려니까 조금 잘 안 보여, 그치? 그러니까 구라는 거는 삼의 제곱이고, 그 다음에 루트를 없애려면 이건 사분의 일. 그러면 얘는 삼의 지수끼리 그냥 곱하는 거니까 이분의 일. 또 얘는 삼의 오분의 일 이렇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얘네 둘이 봐라. 밑이 일보다 크잖아요. 그러면 이분의 일이 크냐 오분의 일이 크냐? 오분의 일, 이분의 일이 크지. 그럼 밑이 일보다 클 때는 지수가 큰 애가 이기는 거야. 그냥 얘가. 알아들었죠? 얘는 영 점 오는 분수로 이분의 일이라고 할게. 그리고 이거는 구분의 십. 맞지? 루트를 없애면. 이것도 이분의 일에 십분의 구. 그죠? 밑이 일보다 작으면 지, 이 지수는 얘가 커. 그죠? 십분의 구보다는 구분의 십이 크잖아. 근데 얘네들 때문에 반대가 되는 거야. 이렇게. 알아들었죠?